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코릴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엔피씨를 저지르는 게임으로 환생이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줄거리는 마을에 있는 엔피씨에게 한 번쯤은 저질러보고 싶으셨다면 라고 하네요. 약간 이제 만화를 보면서 망상을 하잖아요. 뭔가 스토리는 참신하네요. 한 번쯤은 가지고 있는 망상을 게임화 시켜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o! 어라? 여기가 어디? 왠지 외국 같은 마을이구나. 왜 내가 이런 곳에? 아, 외국 마을인가? 약간 중세 느낌이 드네. 트럭에 치여 죽은 거 아니야. 트럭에 치여서 환생을 하는 애니 같은 거에서도 꼭 이세카이로 가면은 꼭 그런 설정이 있죠. 하지만 살아있다. 중세 유럽풍의 장소에서 전형적인 이세카이물이네요. 일 세대 이세카이물 같은 느낌. 즉 여기는 이세카이, 다른 세상인가. 나도 이세계로 환생했구나. 요즘 유행이니까 저도 이세계를 한 번쯤은 현생을 살죠. 네. 어쨌든 정보 수집인가. 우선은 정석으로 그 사람에게 물어볼까? 남자는 여자의 치마를 걷어 올렸지만 여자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남자를 똑바로 쳐다보며 웃고 있다. 갑자기 즐겁게 해준다면서 엔피씨도 이렇게 즐거운가 봐요. 갑자기 뭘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렇게 웃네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NPC 성이야. 똑같은 말만 그냥 로봇처럼 반복하는 약간 무표정이네요. 근데 왜 누워서 얘기하지? 예의 없는 거 아닌가? 어서오세요. 여기는 넵시의 마을이야. <laughs> 계속 무한반복이네. 북쪽으로 가면 NPC 성이 있어요. 계속 이 말만 반복하는구나. 어, 이 마을 사람들이 많네. 이 여자한테도 한번 말을 걸어보죠. 이 여자들한테도. 일상 대화하는 중인가봐요. 범하다. 호랑이 얘기하는 건가요? 호랑이? 호랑이가 나타나려나? <laughs> 어, 왕의 병 아직 낫지 않아요. 그래 그래. 아프다고는 하지만 교회 옆집 아저씨도 아, 아프고 아직 낫지 않았네. 계속 그냥 엔피씨는 똑같은 말만 하는데 주인공은 그냥 솟가 시전해버리고 할 일 하네요. 열심히. 이 노란색 옷 아줌마도 되나 그러면? 그냥 엔피씨들은 똑같은 얘기를 하네요. 지금 씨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주인공이 씨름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다리 걸어가지고 엎어트리는 동작, 그거를 연마해주는 것 같아요. 왕년에 씨름 좀 했나 본데요, 주인공이. 어, 들어가진다. 이 사람이 아픈 사람인가? 예전 사제의 부탁으로 약초를 구하러 간 적이 있어요. 이분이 지금 아프신 분이네. 예전에 사제의 부탁으로 약초를 구하러 간 적이 있어요. 무슨 약초인지는 모르겠지만 분명 몸에 좋을 것 같아서 몰래 먹었어. 아깝지 않습니까? 그때 약초를 남겨둘 걸 그랬어. 그때 그 약초가 좀 있었으면 약효를 좀 받아봤을 텐데 옛날에 이미 한번 다 먹었고 무슨 약초인지도 모르고 뭐 그런 상황인가 보네요. 어? 저기 뭐 빛나는 거 있는데? 뭘 얻었어? 약초가 있는데? 왜 약초가 있으면서 없다고 하지? 한번 줘볼게요.
아이템을 쓰지는 못하네. 여자분한테도 말을 걸어볼까? 하, 남편이 아픈 지 벌써 한 달 감기 한 번 걸린 적 없는 사람이었는데 뭔가 원인이 있는 걸까? 특이하게도 병이 걸리기 며칠 전에 신부님이 부탁하신 약초를 구하러 간 것 정도? 서울에서 누군가, 서울? 서울에서 누군가 옮긴 걸까? 여기 NPC 세계에서도 코로나가 좀 위험성이 있나 보네요. 이 세계에서도 코로나가 좀 유행인가 지금? 너무 멀리 갈 수는 없지 않나 봐요. 너무 멀리 갈 수는 없다. 호랑이 하다. <laughs> 이거 거의 뭐 애... 지금 남편은 여기 지금 아파가지고 누워있는데 손님하고 와이프하고 갑자기 뭐 레슬링을 하네요. 주인공이 사이, 사페구만. 할머니도 있는데? 여행자 산카에 마을에는 숙소가 없으니까 숙박할 거면 성에 가면 돼요. 어, 다행히 또 할머니하고는 또 놀진 않네요. 어, 약초를 손에 넣었다. 어, 여기 약초 있었어. 약초 갖다 주자. 야, 약초 먹어. 아, 약초 어떻게 못 주나? 약초가 두 개나 있어. 줄 수가 없어. 줄 수가 없네. 아, 어쩔 수 없네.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 오, 대법관 같은 분이신가 보다. 아, 마을이 어지러워졌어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합시다. 에이멘. 일절 배척으로 안심을 얻을 수 있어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인생의 기쁨을 오히려 멀어지게 하는 것이다. 우리를 구원하는 건 단 하나뿐이다. 그것은 신이다. 항상 약간 이세카이, 중세물 이런 데서는 항상 신을 숭배하는 게 당연시 여기는 그런 주제로 또 작용을 하죠. 호랑이 하다. 갑자기 말뚝박기를 하시네. 어렸을 때 말뚝박기 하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셔가지고 또 말뚝박기가 하고 싶으신가 보네. 말뚝박기 고수신가 보다. 예, 어렸을 때 말뚝박기 잘하셨나 보네. 허리 조심하세요. 말뚝박기 할 때는. 오, 여기가 술집인가 봐. 왕 쫄따구들인가 보네요. 왕도 잘 모르시겠지? 이해할 수 없는 처형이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날갯짓이 좋아져서 그러다가 갑자기 병에 걸렸어요. 왕족이란 참 힘들구나. 어? 여기 웨이트리스 같은 분이 있네요. 요즘 동네에서 좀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두운 얼굴로 쳐다보면 안 돼요. 놀고 즐기면서 놀아야지. 인생은 손해야. 호랑이하다. <laughs> 갑자기 주인공이 명치 냄새를 맡네요. 명치 냄새를 왜 맡지? 그리고 지금 이 웨이트리스는 또 무, 무표정이네요. 여기 NPC들이 다 하나같이 무표정인 것 같고, 이분은 토끼를 숭배해가지고 토끼신을 숭배하다 보니까 토끼 머리띠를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뭐 중세시대니까 뭐 이해하겠습니다. 어, 그러더니 갑자기 말뚝박기를 또 하고 싶어하는 토끼신을 숭배하는 웨이트리스네요. 아, 바쁘다 바빠. 주문을 좀 기다려줘. 기억이 잘 안 난단 말이야. 호랑이하다. 아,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리를 위칸 아래칸에서 이렇게 가스버너가 아래칸에도 있나봐요. 아래칸에서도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현생을 살고 있는 이세카이인인가? 아무튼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주문이 워낙 많은가 보다. 맛집인가 보다. 맛집. 이세카이 맛집. 어, 여기 뭐 마법 상점 같은 것도 있네요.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죠. 가봅시다.
여기 마녀 같은 분도 있네요. 예, 마법사 같이 생겼는데 한번 얘기 들어볼까요? 음, 이런 것도 들어갈까? 마력 회복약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지금 이것저것 넣으니까 가방이 빵빵해졌다고 하네요. 장비만 있어도 좋은 전사와는 다르다. 마법사의 여행은 힘들어. 갑옷 입고 다녀. 호랑이하다. 지금 마법사가 마법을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마법은 이렇게 쓰는 거야. 마법사가 지금 마법 빗자루 있죠? 예, 빗자루 타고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주인공한테. 마법 빗자루 타는 방법 이런 걸 지금 강조하고 있나 봅니다. 이봐 자기야, 저번 처형은 누명을 씌운 거라고 하더라. 무서워요 코아이네. 그래 허니, 하지만 안심하세요. 당신이 그런 자신이라면 내가 꼭 구해줄게. 기쁨 기쁨. 절대 나를 꼭 지켜줄 거지 달링? 절대 절대 지켜줄게. 사랑만 있으면 무적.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여보. 추잉입니다. 호랑이하다. <laughs> 갑자기 이방인의 등장에 놀라가지고 기절을 한 여성분이시네요. 놀라셨나 보네. 갑자기 안오 이러면서 물어보니까 이제 에 하면서 이제 쓰러져가지고 이제 바닥에 그냥 냅다 그냥 무표정으로 그냥 쓰러진 것 같아요. 위험한 상황입니다. 빨리 일일구를 불러야겠네요. 요 아래 칸도 가보자. 여기 뭐가 있다. 또 빛나는 게 일기 같다. 읽으시겠습니까? 요시, 드디어 그녀가 프로포즈를 받아주었다. 그녀의 아버지가 받아들일지 불안하다고 그녀는 말한다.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인정받게 해줄게. 아무튼 누가 결혼을 한다 이런 거네. 약간 근데 약간 좀 불안해한다 집안에서, 이런 얘기 같네요. 여기는 어디지? 오, 야, 맛있겠다, 음식. 어, 나도 이런 거 좀 먹어보고 싶다. 이렇게 쫙 차려져가지고 약간. 저건 돼지인가 하마인가? 불쌍한 아가씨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고. 처형? 아니요, 저런 건 인살입니다. 왜냐면 그 형처는 당장 아가씨에게 가자라고 말했다. 약간 아가씨가 위험에 처했나 보네요. 호랑이하다. 일하는데 일손이 부족했는지 주인공이 요리사 출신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왠지 <laughs> 요리사 출신, 짜파게티 요리사인 것 같은데 일요일에만 요리사가 되거든요. 마침 요 이세카이도 일요일이었던 거야. 요리를 좀 거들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야, 짭 닥터 스트레인저는 뭐야? 짭 트레인저가 있네. 미호크 같기도 하고 딸의 아빠인가 보네요. 어, 이쪽 옆에도 길이 있네. 어, 옆길로. 아, 얘가 딸인가 보다. 조나, 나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존이라는 남자랑 사랑에 빠진 여잔가 보네요. 부잣집 아가씨구만. 부잣집 아가씨. 아버지에게 뭔가 만나게 하지 말았어야 했어. 몰래 나를 데리고 도망쳐줘요. 어, 호랑이하다. 갑자기 뭐 도망치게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사정은 알겠지만 갑자기 부잣집 아가씨를 데리고 도망칠 수는 없잖아. 그래가지고 주머니에 있던 초코바를 하나 준 것 같은데 이세카이인들은 초코바를 못 먹어봤을 거예요. 이런 음식은 처음 접해봤어. 어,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음식 중 하나야. 초코바야. 라면서 애니에서도 꼭 그러잖아요. 딱 그런 상황이에요. 어, 위, 위쪽으로 갈 수 있네? 아유, 요리하시는 분이 계시네, 여기 또. 아유, 스미마센. 아저씨였구만. 장가는 지금 누구와도 만나지 않는다. 떠나라.
오, 여자 기사인가 보다. 이곳은 국왕 부부의 침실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한 발자국도 통과하지 않는다. 가라. 너 같은 놈을 비틀어 엎드리게 하는 것은 간단하다. 나는 이 나라에서 가장 수비가 단단한 군인이지만 적을 쓰러뜨리는 것도 잘한다. 그러나 왕은 병에 걸렸다고 한다. 시끄럽게 하는 것은 용서하지 않는다. 조용히 돌아가라. 호랑이하다. 갑자기 덥나 보네요. 갑옷이 좀 두껍나 보네. 갑옷이 두꺼워가지고 좀 덥나 보다. 중세시대에 뭐 선풍기나 에어컨이 있진 않으니까요. 여름이 너무 더워요. 봐봐요. 이렇게 땀 흘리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갑옷 같은 거 입으면 안 돼요. 한여름에 갑옷 덥죠. 어, 생각만 해도 덥다. 또 올라가 볼까? 어, 공주인가? 아버지는 어떻게 하셨을까? 처형당한 그 청년 사실은 죄가 없었다. 동네에서 소문이 난 것 같다. 그러니까 누군가 계속 누명을 씌웠구만. 누군가한테. 죄도 없는 사람한테. 장관에게 물어봐도 잘못 봤다고 어머니는 고향에 가시고 아버님도 장관님도 믿고 싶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요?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 호랑이하다. 너무 걱정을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 공주가 잠을 못 잤나 보네요. 잠을 못 자가지고 그냥 바닥에 들어 누워버렸네요. 누가 잡혀있는데? 나 아니야. 내가 빵을 훔치지 않았어. 장발장이신가? 절대 감옥 따위는 가지 않겠다. 아, 당신 이 동네 사람 아니지? 이봐요. Help me, help, help. 이 동네 이상해. 내가 범인이 아니라는 증거를 찾아줘. 부탁이야. 보답할 테니까. 호랑이하다. 그러니까 빵을 왜 훔쳤어? 확실히 안 훔친 거? 빵 확실히 안 훔쳤어? 입에 빵가루 묻어있는 것 같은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여기는 멈춰버린 이 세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네요. 요 게임의 취지는 NPC들과 못 해봤던 그런 망상놀이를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미있게 해봤고요. 다들 뭐 어렸을 때 망상 한 번씩 해보잖아요. 뭐 지금도 저는 가끔 하는데 뭔가 조금 참신했어요. 엔피씨한테 그냥 NPC와 같이 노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거는 진행이 되지 않고요. 이 게임을 해보고 느낀 점은 망상은 망상에서 끝내자, 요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명해질 채널이 될 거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친한 지인이나 친구한테 공유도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